친구.
친구.
친구! 친구 화이팅! 야, 그건 너네 선물이다.
이리 내.
상관없어, 이 새끼야.
반장한테 왜 그래?
야, 빨리 열어봐. 얼른. 거기 수학 답안지 들어있을 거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답안지라니 무슨 답안지? 너 자다 깼어? 왜 자꾸 헛소리를 해?
반장, 정말 이 봉투 안에 답안지 들었냐, 손님?
아, 그냥 확 열어보라니까.
야, 진짜야? 진짜냐고? 저 안에 든 게 진짜 수학 답안지야?
아, 나 진짜 모른다니까.
어?
야, 몇 번 말해. 귀 먹었어? 은근 내 말 무시하네, 니는. 확실히 다, 어? 점수 올릴 만한 걸로 답안지만 한 게 있냐? 300만 원.
300만 원? 세 개만 제외하고 주십시오. 소문이 있습니다.
야, 뭘 몇 개만 달라는 거야?
다 맞으면 이상하니까 90점대 맞춰서 답안지 달라는 거야.
야, 이게 다야? 답안지. 답안지 어딨어?
나 정말 몰라. 모른다니까.
이 출석부 너랑 담임만 만지지?
그건 사실이지만 다른 사람도 만졌을 확률도 있어. 아, 난 정말 억울해. 제발 이러지 마.
아, 이 자식이 아직도 저...
강태야, 우린 이걸 너라고 알릴 수도 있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
아, 그래. 선생님한테 알리면 된다.
애들한테 소문낼 수도 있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난 정말 아니라니까? 내가 그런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till you read a book.
이번 중간고사 수학시험 때 네 답안지 흘려.
미쳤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그래도 그런 사람 아니야. 그냥 명진 말대로 답안지 떨어뜨리기만 해.
그 답안지가 정말 네가 사서 푼 건지 네 머리로 푼 건지 관심 없어. 무조건 97점대에 맞춰서 작성하고 떨어뜨려. 나 시험 때 네 옆에 앉는다, 알지?
난 그런 어설픈 짓 못해. 아니야, 안 해. 난 답안 밀려 써본 적도 없어.
너도 그럼 불러 임마, 몸으로.
뭘 불러?
잘 봐. 1번이 고개 들고 2번이 기침이야.
야, 종태야 그만! 종태야 그만!
아니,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야, 그 컨닝하는 거 봐.
뭐야? 니네 그런 식으로 컨닝하는 거야? 유치해. 니네 유치해.
유치해! 야, 그거 싫으면 답안지 떨어뜨려.
난 실수라도 그딴 짓 안 한다니까?
뭐? 그딴 짓? 그딴 짓? 유치는 씨. 야, 그런 짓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넌 그냥 실수로 떨어뜨리는 거야. 누가 일부러 떨어뜨리래? 그리고 갑자기 떨어뜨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
궤변 늘어놓지 마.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해 보여? 여긴 신성한 채플실이야. 하나님이 보고 계셔. 난 그런 약속 못해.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협박에 안 넘어가, 이 비열한 놈들아.
거래를 받아들이는 건 네 몫이야. 오늘 야자 시간 전까지 네가 원하는 대답을 들려주면 이 봉투 돌려줄게. 갔다! 너 실력으로도 충분할 줄 알았는데 답안지를 왜 샀어?
공부하는 거 힘들었어? 나 답안지 안 샀어. 그리고 네가 그 질문한 거 평생 후회하게 해줄 거야.
아, 니네 정말 성공했구나. 아, 우리 알바애들한테 자랑해야겠다. 나도 회계사 친구랑은 정치인 친구 있다고.
정치인 친구까지는 뭐.
아, 야, 정치인 옆에 있으면 정치인 아니냐?
카센터 사장이다.
아, 야, 공업사 임마, 공업사 임마.
그래, 공업사. 야, 정말 너랑 딱 어울린다. 응.
아, 그래, 그러냐?
<laughs> 아니, 뭐 그냥 느낌이.
어디가? 아, 야, 기름 냄새 나냐? 혹시?
아이, 야, 뭐 그런 뜻이 아니고. 야, 여튼 너 결혼식도 못 가보고 미안했다. 아, 나 정신이 없었어.
아이, 됐어. 언제적 얘기야. 내가 벌써 애가 둘이다, 야.
하나 더 나오면 애국이야. 돈을 많이 벌어야겠네.
응.
병준이가 많이 바쁘다. 어.
아, 참. 야, 나 아까 화장실에서 이거 주웠다. 어? 너 결혼하지?
아니?
이름이 같은데?
흔한 이름이니까. <laughs> 어.
그런가? 아, 참, 수환아, 너는 축의금 얼마나 내냐? 씨. 아, 새 돈으로 가져올 걸 그랬나? 씨.
야야야, 종태야, 종태야. 야, 흰 봉투 여기 있다.
아이, 그냥 내지 뭐.
돈에는 흰 봉투, be white. 왜 그런지 몰라? 어떤 돈이든 깨끗해 보이거든. 그게 헌돈이든 피 묻은 돈이든 냄새나는 돈이든 간에 이 흰 봉투 안에만 들어가잖아? 모두가 다 평등해져요.
아, 그 촌지든 뇌물이든?
<laughs> 야, 그게 꼭 돈이 아니더라도 안에 든 내용물이 편지든 이혼 서류든 집문서든 간에 깨끗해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 쪽지든 반성문이든 간에.
<laughs>
<laughs> 아, 야, 나는 흰봉투 싫더라. 너무 하얘서 속을 알 수가 없더라고. 그거 항상 열어볼 각오를 하게 만들더라.
응.
아유, 안 사장 많이 넣었나 봐.
어. <clears throat> 아, 여기 있다, 야.
괜히 됐다?
이야, 펜 좋다.
그러냐?
그거 뭐냐?
몽블랑 줄수배로.
한번 써보자.
이거?
어.
그래. 전에 차를 계약하러 갔는데 300원짜리 모나미 볼펜을 서명할 때 주더라고. 나 그냥 나왔잖아. 아니 어떻게 수입차 파는 세일즈맨 마인드가 그따위야.
우리 공업사 외제차 손님들 중에 가끔씩 이 카드 서명하라고 주는 모나미 볼펜을 그냥 이상하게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 <laughs> 다들 바빠서 그러겠지? 이거 깜빡하고 그냥 가. 어? 야, 씨.
아, 나온다.
성태야, 이 줄수베르너는 전 세계적으로 16,500개만 파는 리미티드 에디션이야. 이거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냐?
야, 그 구하기도 힘든 걸 왜 그렇게 애를 써서 사냐?
<laughs>
<laughs> 아이, 야, 씨.
반갑다.
나는 너를 보러 왔지. 솔직히 이 결혼식 관심도 없다.
에이, 무슨 소리야?
솔직히 이렇게 아니면 나는 애들 보기 좀 힘들잖아.
아, 무슨 소리야? 종종 보자. 아, 저기 수환이 결혼식도 보자. 걔도 여기서 결혼한다며.
어? 그래?
그때도 봐야지.
수환이랑 너랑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더라.
난 너 올 줄 몰랐다.
그래? 난 알았는데. 너라면 반드시 여기 올 거다. 밥이나 먹으러 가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멈춰.
아! 와우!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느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이끄시되 목자와 같이 선하게 인도하여 오늘에 이르게 하셨고 그리스도 손 위에 세운 세상에 기쁨으로 차고 넘치게 해주셨나이다.
너네 컨닝하는 거 다 알아. 나도 끼워주지 않으면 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야.
너네 컨닝하는 거 다 알아. 나도 끼워줘.
야, 명준아, 큰일 났다. 애들이, 아니, 반 전체 애들이 이제 우리가 컨닝하는 거 다 알아.
총 몇 개야?
36개.
야, 그럼 우리 빼고 전부 다.
반 전체가 다 보냈어.
3학년 국어과 A반 김명준. 김명준 교무실로 오세요. 야, 혹시 저거.
걱정하지 마. 아무 일 없을 거야.
야, 명준아, 일이 너무 커졌다. 어? 이쯤에서 그만두는 게 어때? 아우, 반장 그 새끼가 이거 우리 물 먹이려고 그러는 것 같아. 내가 조지면 돼.
그래, 명준아. 야, 이거 봐라. 야, 애들 미쳤다. 성적 때문에 완전 돌았다고.
저는 지금 악마의 시험에 들었습니다. 그들의 간악한 술수에서 저를 구원하소서.
애들한테 사인 바뀌었다고 해. 다 같이 갈 수 있어.
뭐?
단 모두 97점에 맞춘다면 갑자기 반평균이 올라가서 당연히 의심사게 돼. 그러니까 애들 몰래 각 분단별로 점수대를 맞춰서 불러.
야, 너 이때까지 그 생각하고 있었어?
1분단 70점, 2분단 81점 이런 식으로. 대신 우리끼리는 97점에 맞춰서 원래 사인대로 간다.
야, 너 지금 반 전체가 이대로 다 짜고 가자는 거야? 미쳤냐? 돌았어. 이거 도박이야. 완전 범죄라고.
야, 난 그렇게 사는 게 너무 싫어. 엄마, 아빠, 담임, 그리고 저 새끼!
영준아.
난 아직도 잘 모르겠다.
야! 야, 안종태, 너 이렇게 살다 죽고 싶어? 박수환, 너 평생 귤이나 따면서 한라봉 소리 들을래? 무섭냐? 지금 멈추면 시험 망치고 입시 망치고 패배자 되는 거야. 저 새끼처럼!
그래도 김명준.
우리가 저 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그 꼭대기에 있기만 하면 아무도 우리 욕 안 해. 아니, 감히 기억도 못할걸.
명준아, 같이 가자. 나 이번 시험 진짜 잘 보고 싶다.
박수환!
김명준! 예. 나 솔직히 제가 성령 끌어들이지만 않았어.
종태형! 그래, 형은 그만둬도 좋아. 하지만 아까 약속했듯이 우리끼리의 사인은 그대로야. 형은 그냥 보고 적어도 돼. 약속했잖아. 형 성적 올려주기로. 나 서민형이랑 달라. 이제 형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다. 종태형!
형이라고 부르지 마, 이 개새끼들아! 어? 어이구, 야! 야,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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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